앞으로 알피에이 분야에서 에이아이 접목된 그런 기술들을 함께 학습을 하시고 적용을 하시면 어, 많은 성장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큰 박수로 격려드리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알피에이라고 하는 게 이제 human friendly하게 attach되는 하나의 솔루션인데.
C샵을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C샵 기반으로 scripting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기업의 데이터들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또 효율적으로 협업을 할 수 있게, 그리고 또 이제 업무 처리 방향에서도 편리하게 업무를 할 수 있게 해드리는 걸 목표로 만들어진 솔루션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가 크게 말씀드릴 내용은 세 가지인데 업무 자동화, 알피에이 개발.
그리고 잡 같은 경우
다양한 케이스를 처리하는 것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. 이 피오씨엠에 대해서
클래스 육 troubleshooting 강의를 들었는데 실제 업무를 하면서 몰랐던 점들 좀 많이 배울 수 있었고요.
우연찮게 온라인 교육에 뜬 거에 봐서 이제 알피에이를 접하게 됐고 쉽게 다가갈 수 있고 할 수 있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
제가 이번에 신입으로 알피에이 팀 배치가 돼서 Brity 알피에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이런 자리에 참석을 하게 됐는데요. 오늘 클래스 들어보니까 정말 좋은 내용들 많은 것 같아가지고 앞으로도 이런 기회 있으면 저뿐만 아니라 저의 이제 후임이 될 분들이나 아니면 저의 선임이 될 분들도 같이 홍보를 해서 좋은 자리 계속 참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오늘 알피에이 meetup을 같이 해봤는데 뭔가 몰랐던 부분도 더 많이 알게 됐고 질문도 많이 해서 많은 걸 좀 많이 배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자리가 더 많이 활성화되고 개발자들이랑도 또 한 번 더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평소에 알피에이 개발이나 운영을 하면서 궁금했던 점이 많았는데 뭐 포럼도 많이 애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와서 직접적으로 관계자분한테 질문하고 더 명확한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제 알피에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용을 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훨씬 더 많은 기능을 좀 더 확장을 해서 사용을 하고 싶은데, 그 부분을 이제 Brity 알피에이가 기술 부분을 좀 더 많이 발전을 시켜주셔서 저희가 좀 더 많은 부분에서 사업 확장을 하게 돼서 저희도 실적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들은 수업은 과제 개발 방법론이랑 object detection에 대해서 들었는데요. 과제 발굴하는 데 있어서 좀 막혔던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팁 좀 얻어가고 싶어서 과제 발굴 수업을 신청을 했었고, 객체 인식 관련해서 어떤 거는 되고 어떤 건 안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object detection 수업을 통해서 답도 찾을 수 있었고, 추가적으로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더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Brity 알피에이 화이팅!
Brity 알피에이 화이팅!
Brity 알피에이 화이팅!
Brity 알피에이 화이팅!
Brity 화이팅!
알피에이
또 질문들이랑 이렇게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
사실 쉽지 않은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잘 경청해 주셔서 클래스를 이제 잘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. 어, 하고 싶은 말은 굉장히 많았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어, 많은 말씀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.
어, 향후에 이제 어, 어, 개발하시거나 또 운영하시거나 할 때 어, 어려움 없이 잘 해소하시고 또 기술 지원 포럼을 통해서 많이 질문 주시면은 좀 열심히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이렇게 어, 궂은 날씨에도 Brity 알피에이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네, 다음 어, 시즌에도 또 뵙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